십팔 회 오 번 삼각형 에이비씨를 풀어라. 이제 또 뭐를 주어졌는가 한번 볼게요. 어, A값 주어졌네. 사십오 도라고 주어지고, 그 다음에 마주보 어, B B 주어지고 C 주어졌네. 아, 얘는 바로 두 변과 낀각이 주어졌네. 두 변과 낀각 하면 코 투의 일. 자, 코투의 코, 코사인 제이 법칙은 두 가지가 있지. 그 중에 첫 번째 거를 써먹으면 되죠. small a는 이렇게. 그래서 small a의 제곱은 변, 얘는 마주보는 이의 제곱, b의 제곱, 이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 c의 제곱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b, 이 곱하기 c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. 요렇게 낀각 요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팔이 되네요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A 값은 바로 이 루트 이. 자, 그래서 A 값을 구했으니까 이제 A 값을 여기 넣어주자고. 그러면 우리 A가 이 루트 이다. 그러면 뭐가 돼버린가? 어, 일 세트 주어진 거네. 사인 법칙. 나머지는 사인 법칙으로 다 알아내게 되죠. 그래서 사인 사십오 도에 이 루트 이는요, 사인 B에 사인 B의 이가 되고, 또는 사인 C에 대해서는 아, 사인 B까지 구하면 우리는 C는 구할 필요 없지. 어, 굳이 구할 필요 없죠. 자, 그러면 얘도 얘 계산해 주세요. 얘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고요. 그러면 그냥, 그냥 계산, 여기서 약분하고 갑시다. 요거 이하고 요거 이 약분해 주세요. 일. 그러면 요렇게 곱하기 해주면 루트 이의 사인 B 이퀄 얘 대각선 곱하기 해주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네. 자, 그러면 요것도 서로 약분, 약분 일. 아, 고로 B가, B는, 사인 B는 이분의 일 하니까 B는 삼십 도도 되고, 또 뭐도 되느냐면 백오십 도도 될 수 있지. 백오십 도. 말하자면 얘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도 되고 육분의 오 파이도 되죠. 사인은 이 사분면까지 되는 거니까. 그런데 만약 사십오 도가 보여지면 얘는 백팔십 도 넘어가니까 안 되지. 왜 A가 사십오 도라 했잖아. A가 사십오 도. 그러면 둘이 합해서 벌써 백팔십 도 넘어가니까 B는 백오십 도는 아니다. 탈락. 그래서 B는 삼십 도. B가 삼십 도니까 C는 자 사십오 도 전체 칠십오 도가 되니까 C는 백오 도가 되네요. 그래서 전부 다 구해졌어요. 빙고.
자, 두 번째는 보니까 아, 얘는 세변이 주어졌네. 그 유명하게 세변 루트 육이고 얘는 이고 얘는 루트 삼 플러스 일이다. 세변이 주어지면 코투의 투 공식을 해주면 되겠네. 그래서 각을 구합니다. 저 A 값부터 구해줄게요. 그러면 코사인 A는 코사인 A는 이렇게 내가 요 A 값을 구한다면 이하고 요 양옆에 게 분모로 들어가는 거예요. 양옆에 게 이 곱하기 이 하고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분모로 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이가 또 제곱, 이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빼기 마주보는 대변 루트 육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분의 일이 나오네. 이분의 일. 선생님 계산 대빵 빠르지. 고로 A는 이분의 일이면 너무 유명하죠. A값 육십 도 끝. 자, 그 다음 또 코사인 B도 해보자고. 자, 코사인 B는, 코사인 B는 다른 색으로 할게요. 코사인 B는, 자, 역시 얘는 B를 기준으로 봐주세요. B를 기준으로 양옆에 거, 양날개의 값을 넣어주는 거야. 이 곱하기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그리고 루트 육의 제곱 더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빼기 마주보는 대변, B에 마주보는 대변 small b의 제곱 이의 제곱 해주면 돼. 그러면 얘는 루트 이분의 일 고로 B 값은 사십오 도가 되네요. A, B 나왔으니까 C는 얘는 백오 도 하니까 칠십오 도. 끝. 넘어갑니다.